이번에 만들어 본 것은 술을 따라주는 혼술기계입니다. 기계의 디자인은 진로 두꺼비를 참조했습니다. 혹시라도 생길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 저는 진로 하이토와 아무런 관계가 없으며 어떠한 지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영상이 제 생각보다 조회수가 폭발하여 진로 관계자분께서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고마움의 표시로 뭔가를 해주신다면 절대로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시작합니다. 퓨전 360 프로그램으로 진로 두꺼비의 형상을 만들어준 다음 부품 배치까지 끝난 3D 형태입니다. 설계와 디자인을 따로 배운 적이 없어 어려웠지만 계속하다 보면 어느새 완성됩니다. 설계한 파일로 3D 프린팅이 완료된 두꺼비입니다. 출력 문제로 이어붙인 자국도 있고 표면에 프린팅 흔적을 다듬어줘야 하는데 이전 대형 에어팟 프로 스피커처럼 다듬어주면 좋지만 너무 힘들어서 거친 곳만 다듬어줍니다. 다음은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 부품을 임시로 연결합니다. 밸브와 병뚜껑 어댑터를 볼트로 연결한 뒤 물이 원하는 곳으로 흐를 수 있게 호스로 연결하고 출수구 부품도 볼트로 체결합니다. 연결에 사용된 밸브와 호스들은 모두 식품기계, 의료용기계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위생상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신경 쓴 이유는 제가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임시회로로 테스트를 해줍니다. 아두이노 우노 호환보드로 핵심 기능만 작동시킵니다. 버튼을 누르면 제어보드에서 릴레이에 신호를 주고 솔레노이드 밸브가 액체를 내려보내줍니다. 이제는 직접 액체로 테스트합니다. 각 잔의 무게를 측정하기 위해 저울을 준비하고 잔을 놓고 소주 한 병 용량의 액체를 통에 부어줍니다. 소주 한 병 기준으로 9잔이 나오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 잔을 따를 때마다 액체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이것을 유체역학적으로 따져보면 유체 정지 압력이 변하기 때문에 밸브를 같은 시간으로 열어준다면 따르는 잔이 증가할수록 채워지는 양이 적어집니다. 따라서 밸브가 열리고 닫히는 시간을 조절하여 액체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우여곡절 수정 끝에 이렇게 액체가 일정하게 나옵니다. 이제 본 회로를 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커다란 문제가 발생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촬영해 두었던 회로 제작, 최종 코드 제작 영상이 통째로 날아갔습니다. 영상을 분명히 옮겼는데, 분명히 봤는데, 정말 있어야 하는데,
아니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사진으로 대체해 설명합니다.
회로의 구성은 부품들을 다스리는 담당 일진 아두이노 프로 마이크로, 간지 담당 원형 네오픽셀, 소주 셔틀 담당 솔레노이드 밸브와 high level trigger 릴레이, 분위기 메이커 음악 담당 mp3 모듈, 앰프 모듈, 스피커, 각 부품들에게 밥을 주는 급식 셔틀, 전압 강하 모듈, 배럴잭, 부품을 연결하여 납땜을 완료한 뒤 아두이노 개발 환경으로 코드를 작성해줍니다. 완성된 코드입니다. 저는 컴퓨터 언어를 통한 제어를 주먹 구구식으로 독학했기 때문에 엉성해 보이겠지만 할 말은 없네요. 이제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채색을 진행합니다. 흰색인 배와 눈을 먼저 칠해주고 알파에서 구입한 파란 물감을 하얀색과 섞어 마음에 드는 하늘색으로 만듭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색을 입혀줍니다. 가장 중요한 눈을 칠할 차례인데 세밀한 부분을 칠할 때 꿀팁은 우주의 기운을 손끝에 모은 뒤 숨을 참고 칠하면 됩니다. 귀여운 두꺼비의 도색을 다했습니다. 만들어 놓은 부품과 회로를 넣어줘야 합니다. 조립 중간에 설계를 변경한 부품이 있는데 소주병과 연결되는 부위를 병뚜껑과 출력물을 글루건으로 접착한 것이 유해성이 신경 쓰여 병뚜껑을 역설계하여 새로 제작한 부품입니다. 식품기계에 쓸 수 있는 오링도 넣어 위생 문제가 해결되고 물도 새지 않습니다. 여기에 완성된 회로가 엉망처럼 보이겠지만 엉망 맞습니다. 하지만 작동은 잘 됩니다. 회로들을 고정시켜줍니다. 힘겹게 완성된 혼술기계를 작동해봅니다. 바쁘고 각박한 일상에 치여 지친 자신을 위해서 가끔은 근심, 걱정, 두려움과 같은 부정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홀로 즐기는 소주 한 잔의 여유를 갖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고생하신 여러분, 여러분 눈동자에 Cheers! 감사합니다. 만드는사람 만들러였습니다.